여러분, 감히 앞다리살에 삼겹살을 제끼 빼고 돼지의 왕이 될 특급 돼지로 다시 태어난 장면 한 구경해보이소. 먼저 양념장 제조, 설탕 1스푼 10g, 찌지고 볶을 땐 진간장 2.5스푼 20g, 맛술 중에 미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금마 그거 2스푼 16g. 금마 그게 뭐냐고요? 미리림이라고. 미림 미림. 뭐 니 지금 뭐라카는 기고. 쌔바닥에 꼬일 때는 달달하게 쌔바닥을 풀어줄 물엿 2스푼 24g, 다진 마늘 반스푼 10g, 절대 빼먹지 말고 생강가루를 3-4꼬집 0.5g, 굴소스 반스푼 7g, 다진 대파 1큰술 10g, 후춧가루 한 꼬집을 뿌리가 설탕 물엿이 완전히 녹고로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 그러고 팬을 강불 강불로 달가가 앞다리살을 구이용으로 잘라가 파는 걸 350g을 부어가 맛있고로 구워줍니다. 뭐라고 해? 냉동실에 삼겹살 기 없다고 해? 그럼 안되는데. 는 뭐가 안됩니까? 그람은 신분 상승을 시키가 소고기보다 맛있는 삼겹살이라는 이름으로 바꿔보면 되지. 뭐 호야둥둥 고기 굽기 보시면 다들 있을 거니까 1, 2분에 한 번씩 알아서들 비비가면서 대략 고기가 7, 80%가 익었을 때 고기를 주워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이소. 요때 잘 보시고 기름이 팬 밑에 몽글몽글하게 제법 많이 나와 있어야 됩니다. 혹시나 혹시나 기름이 별로 안 빈다 싶으시면 식용유 한두 스푼을 추가해가 양념을 전부 들이부어 주시야 이 레시피의 필살기 기름에 볶이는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었다가 아까 양념에 넣는다는 게 깜빡한 물 3스푼 24g을 부어주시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 언제까지? 양념이 완전히 쫄아붙어가 양념이 거의 안 보일 때까지 볶아주이소. 이거 보이시지? 기름만 남아가 짜글거리고 양념은 고기에 다 들러붙어가 거의 눈에 안 빕니다. 다시 한번 조리를 털어보자면 이 양념은 고기 기름이 충분히 키 나와야 합니다. 그 기름에 양념이 튀기듯 볶아지가 쫄아드는 게 키포인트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요래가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요래만 해먹으면 어묵이 등짝 스매싱이 날라올지도 모르니까 어묵이들이 좋아하는 영양의 균형 골고루 무리의 표본으로 초록초록 꽈리고추 5, 6개를 씻어가 3, 4등분으로 자른 걸 부어가 1, 20초만 휘리릭 볶아가 엄마 등짝 스매싱 무빙을 살짝 해주신 다음에 이거 한번 봐보이소. 대충 휘리릭 볶았는데 숯불에 오래 구운 듯한 숯불 돼지갈비 맛이 난다 해가 갈비는 없지만 돼지갈비로 이름을 지어본 앞다리살 돼지갈비. 이름이 꼭 서울에 30년 산 토박이 김부산씨 같은 느낌이지만 맛있으면 장땡 알겠습니까? 맛있고람 즐기보이소. 진짜 맛있습니다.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